이번 시간에는 ETF의 운용보수는 언제 어떻게 내는지 알아보겠습니다. ETF의 운용보수는 ETF를 운용하는 증권사에서 날마다 떼어가서 주가에 이미 반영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SPY라는 ETF가 있습니다. SPY는 S&P 지수를 1배로 추정하는 ETF입니다. 10월 14일에 임의로 S&P 500이 200, SPY가 30이었다고 하겠습니다. 다음날 S&P 500이 1%가 올랐다면 SPY도 1%가 오릅니다. 그런데 증권사에서 정해진 만큼의 운용보수를 떼어갑니다. 그것이 하루 수수료입니다. 여기서 하루 수수료가 얼마이냐? ETF를 운영하는 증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SPY의 운용보수가 0.0945%라고 나와 있습니다. 0.0945%는 1년에 해당하는 수수료입니다. 그러니 이를 1년에 해당하는 365일로 나눠주면 하루 수수료가 나옵니다. 다시 돌아와서 SPY는 1%에서 하루 수수료만큼 증권사에서 떼어갑니다. 결과적으로 SPY는 다음날 30이 아닌 그보다 살짝 작은 값을 가지게 됩니다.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SQQQ라는 ETF가 있습니다. SQQQ는 나스닥 지수를 날마다 마이너스 3배로 추정하는 이른바 인버스 ETF입니다. 7월 3일에 임의로 나스닥 지수가 3000, SQQQ가 200이었다고 하겠습니다. 다음날 나스닥 지수가 3% 떨어졌다면 SQQQ는 9%가 오르게 됩니다. 여기서 증권사에서 하루 수수료를 떼어갑니다. SQQQ의 1년 운용보수는 0.95%입니다. 이를 365로 나누면 하루 수수료가 나옵니다. 결과적으로 SQQQ는 9%가 오른 218의 값보다 살짝 작은 217.994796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